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2월 6일 연중 제5주일 루카복음 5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겐네사렛 호숫가에 서 계시고 군중은 그분께 몰려들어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있을 때였다. 그분께서는 호숫가에 대어놓은 배 두 척을 보셨다. 어부들은 거기에서 내려 그물을 씻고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그 두 배 가운데 시몬의 배에 오르시어 그에게 뭍에서 조금 저 나가달라고 부탁하신 다음 그 배에 앉으시어 군중을 가르치셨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마치시고 나서 시몬에게 이르셨다. 깊은 데로 저어 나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시몬이 스승님, 저희가 밤새도록 애썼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스승님의 말씀대로 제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렇게 하자 그들은 그물이 찢어질 만큼 매우 많은 물고기를 잡게 되었다. 그래서 다른 배에 있는 동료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고 하였다. 동료들이 와서 고기를 두 배에 가득 채우니 배가 가라앉을 지경이 되었다. 시몬 베드로가 그것을 보고 예수님의 무릎 앞에 엎드려 말하였다. 주님, 저에게서 떠나 주십시오. 저는 죄 많은 사람입니다. 사실 베드로도 그와 함께 있던 이들도 모두 자기들이 잡은 그 많은 고기를 보고 몹시 놀랐던 것이다. 시몬의 동업자인 제베대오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도 그러하였다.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이르셨다. 두려워하지 마라. 이제부터 너는 사람을 낚을 것이다. 그들은 배를 저어다 뭍에 대어놓은 다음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다.
종종 성찰을 하기 위해 눈을 감고 있으면 저는 주로 저의 단점들을 떠올립니다. 더 잘하고 싶은데 그러지 못한 것들이 떠오르면서 좌절하게 됩니다. 더욱이 제가 못하는 것들을 잘하는 동료들이 떠오르면 질투가 나고 마음이 조급해집니다. 결국 마지막에는 더 노력하면 될 거야 라며 스스로를 채찍질하는 것으로 성찰을 끝내곤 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제부터 너는 사람을 낚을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왜 하필 사람을 낚는 일이었을까요? 예수님의 비유에 주로 등장하는 것은 포도나무나 포도농장, 씨 뿌리는 사람 등입니다. 아무리 봐도 베드로에게 포도를 가꾸듯 사람을 가꿀 것이다, 혹은 사람들 마음의 밭에 씨를 뿌릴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더 어울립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굳이 어부로 살아온 베드로에게 농부가 되라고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베드로가 제일 잘해왔고 앞으로도 잘할 어부의 역할에 충실하길 바라십니다. 어쩌면 예수님께서는 저에게도 똑같이 제가 잘해왔던 것, 잘할 수 있는 것을 더욱 열심히 하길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못하는 것들을 채우기 위해서는 또 다른 사람을 부르시겠죠. 결국 나의 부족한 점만 찾는 성찰은 크게 의미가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나의 장점, 나의 재능으로 무엇을 제일 잘할 수 있을지를 찾고 거기에 열중하는 것, 또 성실히 노력하는 것, 그것이 올바른 부르심의 삶을 사는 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나의 장점과 재능과 특기는 무엇이고 하느님을 위해 그것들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서울대교구 박민우 알베르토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